네, 안녕하십니까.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. 오늘은 우리 예비 동반자, 인천에 계신 예비 동반자 고객님께서 궁금하신 사항인데요. 우리 고객님께서 차 안에서 노틸러스 이제 앞으로 차 안에서 쉴 일이 되게 많으시대요. 그러니까 좀 시간 텀이 대기를 차 안에서 많이 해주신다는데 운전석 그 등받이 있잖아요. 뒤로 완전히 눕혔을 때 어느 정도 각도까지 뒤로 눕혀지는지 궁금해 하셔가지고 영상을 남기게 되었습니다. 조수석 보이시나요? 제가 미리 지금 조수석은 지금 미리 뒤로 눕혀놨는데 거의 뭐 침대 매트리스처럼 이렇게 눕혀지지 않습니까? 뒤로 이렇게 눕히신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 허벅지 있잖아요. 이 허벅지까지도 앞으로 쭉 빼세요. 쭉 빼시면은 정말 침대 매트리스까지 같이 이렇게 변하게 됩니다. 네, 앞으로 노틸러스 안에서 편안한 휴식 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행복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